안녕하세요. 가성비 식당 찾아다니는 독거또랭이에요. 오늘도 가성비 한 끼 해결하러 나왔는데요. 참 대중교통으로 오기 불편한 곳이죠? 북항 모다아울렛 근처입니다. 버스 배차 간격이 이삼십 분은 기본이라는 오늘은 내 가성비 맛집을 소개한다 시간인데요. 영성님이 추천해주신 호텔에서 운영하는 뷔페입니다. 저기 앞에 보이네요. 원티드 호텔이란 곳인데 구천 원에 뷔페를 이용할 수 있다네요. 미리 촬영 협조는 구했고요. 호텔 처음 들어가 보는 또랭이 얼타지 않기 위해 공부 좀 미리 해왔습니다. 호텔원티드 도담부페로 검색하셔서 여기 클릭! 좌표 확인하시고요. 모다아울렛 바로 뒤편 여기에 호텔에서 운영하는 블로그가 있거든요. 여기 이용하시면 기본적인 정보와 오늘의 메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지나간 메뉴도 볼 수 있고요. 아주 메뉴가 많죠? 다음날 메뉴가 보통 전날 오후 네 시 전후로 올라온다네요. 호텔밥은 처음이라 설레는군요. 공부 열심히 했으니 또랭이만 따라오세요. 오후 삼성 호텔. 들어가시면 당황하지 마시고 앞으로 쭉. 이 층에 도담부페 보이시죠? 카운터에서 체크인 하지 마시고 그냥 올라가시면 됩니다. 여기네요. 아침은 매일 먹을 수 있는데 중식은 아쉽지만 오 일째예요. 흑요흑요. 밥 시간 준수하시고요. 감사합니다. Thank you. 식권 십 플러스 원. 아침 칠천 원, 점심 구천 원. 이벤트 가격이고요.
명함 이벤트 진행 중이네요. 내부입니다. 아주 세련된 공간이군요. 메인홀도 넓은데 안쪽에 홀이 더 있어요. 아주 깔끔합니다. 메뉴 공략해볼까요? 쌀밥, 또 쌀밥, 뽀얀 숭늉. 오늘 국은 뭇국이고요. 한솥 끓여놓은 국물 떡볶이, 크림수프, 토스트와 딸기잼. 여긴 밑반찬 코너. 어묵볶음, 무생채, 무나물, 청경채, 배추김치, 김치말이 국수까지. 이게 다 몇 가지냐? 여기는 샐러드와 비빔밥 코너예요. 밑반찬에 있는 나물들도 사용하면 더 가짓수가 되겠네요. 오징어 젓갈과 특제 고추장, 양배추 샐러드 두 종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시리얼도 있네요. 우유와 오렌지 주스까지. 메인 갑니다. 오이 통닭, 카레, 두부조림, 가재미구이, 근본 제육까지, 육해공 베지테리안까지 만족할 수 있는 메인 가직수, 실화, 따봉. 주류 빠지면 섭하죠. 도담 뷔페에선 와인이 무한리필입니다. 침착맨 와인킹 보면서 공부 좀 했는데 냉정하게 평가해볼게요. 플레아데스, 샤르도네 마카베우. 스페인 캄포데보르하 지방 와인이래요. 레드, 화이트 둘 다 준비해주시는군요. 주스 아니니 애들은 접근 금지. 디저트는 최고급 커피 머신. 아니, 결제하려고 했는데 이게 뭡니까요? 영성님이 식권 구매해주셨습니다요. 흑유흑유. 아주 감사히 잘 먹고 리뷰해볼게요. 시작은 비비면 좋을 것들 좀 가져왔습니다. 묵국 챙겨왔고요. 오렌지 주스 와인까지. 와인킹 형님이 일을 돌리라는데 뭘 먹어봤어야 리뷰를 하죠. 리뷰 불가입니다. 십삼 도인데 향도 좋고 부드럽습니다. 그래도 또랭이 취향은 오렌지 주스. 캐캐캐. 맛있는 건 다 때려넣고 거기에 제육까지 들어갔는데 맛이 없을 수가 없죠. 묵국도 시원합니다. 도담 뷔페 비빔밥 맛집인가봐요. 재료도 엄청 다양하고 특히 고추장이 맛있습니다. 손님분들도 엄청 비벼 드시는데 각양각색인데 오징어 젓갈도 넣어 드시네요. 이 차로 메인들 좀 탐색해볼게요. 밥 먹기 전에 시리얼 먹는다고 혼날 나이는 아닙니다. 당 수치에 혼나긴 하겠죠. 떡볶이 잔잔하고 부드럽게 맛있네요. 요즘 우유 비싸서 못 마시고 있었는데 무조건 리필입니다. 가재미구이는 사랑이죠. 생선 좋아하시는 분들은 가재미구이 날 방문하시면 됩니다. 맛돌이.
두부도 맛있고요. 치킨은 밥 반찬이 아니라 제일 마지막에 먹었는데요. 프랜차이즈 치킨 비싸서 못 사먹고 맨날 시장 통닭 먹었었는데 간만에 느끼는 대기업 맛 치킨이었습니다. 치킨 나오는 날도 체크하시면 됩니다. 어찌나 인기가 좋은지 계속 주방에서 치킨 부족하다고 소리가 들리네요. 메인 깔끔히 처리했고요. 디저트 좀 먹겠습니다. 샐러드 다 떨어지고 바나나가 등장했어요. 칼슘도 좀 더 챙기고 여기 도담부페 구성도 좋고 음식 퀄리티도 좋고 꼭 한번 방문해 보셔야겠어요. 다만 이벤트 가격이다 보니 삼월부터는 가격 조정이 들어간다고 하거든요. 만 천 원 정도라고 하니 이천 원 상승이면 메인 가짓수에 비해서 나쁘지 않은 가격일 수도. 주류가 무제한이니 따로 돈 나갈 것도 없습니다. 다만 대리부를 든 것도 힘들 것 같고 대중교통이 최악이라는 것? 주차장도 오십 대 정도는 수용 가능하고 다 좋은데 접근성이 많이 아쉽게 느껴집니다. 그리고 도시락 배달과 포장도 시작하신다네요. 오늘 귀인 영선님 덕분에 맛난 밥도 얻어먹고 좋은 식당도 알아가네요. 정말 감사합니다. 캐캐캐. 여러분들도 이벤트 끝나기 전에 방문하셔서 더 좋은 가격에 호텔 뷔페 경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. 분위기도 좋고 맛도 좋고 직원분들도 친절하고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. 이제 이곳을 빠져나가는 일만 남았군요. 그럼 또랭이는 이만 떠나보겠습니다. 내일 봬요. 또 봐, 또 봐.